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이준석이란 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참, 이준석이는 우리 국민들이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 정치 성향, 보수, 진보, 좌파, 우파 가릴 것 없습니다. 연령대 불문하고 이준석에 대한 비호감도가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준석인 지가 제일 잘난 줄 압니다. 이준석인 지가 뭔가 잘하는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날 자화자찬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자화자찬을 할 때 그 비교 대상이 누굽니까? 그 폄하 대상이 누굽니까? 바로 이준석과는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 어, 정치적 위상과 그 다음에 언변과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뭐 다른 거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만 이준석이는 항상 한동훈 전 대표를 끌어들여서 한동훈 전 대표를 폄하하면서 자기가 한동훈보다 낫다는 식으로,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을 좋아하고 나는 왜 몰라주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 듯한 그런 인상을 딱 받게 하는 그런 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랬습니다. 광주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제가 하다 하다가 이제 광주방송까지 얘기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만 여기에서 이제 기사 제목이 이렇습니다. 키보드 워리어 전락 한동훈. 글쎄 진짜 이준석이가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서 키보드 워리어라 그랬나. 그 다음에 입파이터. 이게 좋게 말해서 입파이터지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온라인상에서는 속된 말로 뭐라 그럽니까? 아가리 파이터라 그럽니다. 아가리 파이터. 그러니까 아, 한동훈 전 대표가 입만 앞서고 말만 앞서지, 그리고 또 이 페이스북 글 이것만 써대지 유효타가 없다. 아, 나랑 상대 안 된다 라고 이준석이가 주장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얘기할 필요 없다. 벌써부터 지금 기분이 나쁘다. 벌써부터 이준석의 그 얼굴이 생각나기 때문에 내 속이 안 좋다. 이준석의 자화자찬은 하루 이틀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 하루 이틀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이거는 거의 뭐 막 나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얼토당토하는 진짜 자화자찬을 하고 있다. 정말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어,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이재명 정부의 연일 맹공을 퍼붓고 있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에 대해 이준석 개신당, 개신당 대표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연일 공격을 퍼붓고 있는데 유효타가 잘 보이지 않는다며 한 전 대표가 이른바 키보드 워리어 입파이터로 전락했다는 취지로 냉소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전하고 있습니다. 글쎄 이준석이 진짜 그렇게 얘기했을까? 이준석 대표는 뭔 그 개신당 그 세석짜리 뭐 대표라고 대표 대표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어? 뭐 케이비씨, 케이비씨, 케이비씨입니다. 광주방송은 여기에 출연해서. 그런데 이게 싸운다는 거는요, 유효타가 계속 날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번에 저희 개혁신당에서 통일교 특검을 주도해서 이제 직접 이제 접근을 이뤄나가는 것처럼 정치인은 이렇게 결과로 얘기하는 것인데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니, 개신당이 통일교 특검을 주도했습니까? 개신당이 통일교 특검을 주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모르는 게 아니라 개신당이 주도했다는 게 정말 황당하기만 합니다만, 어쨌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결과가 나왔습니까? 정치인은 결과로 얘기한다며 뭔 결과가 있냐 그 말입니다. 통일교 특검 지금 하고 있습니까? 뭔 소리를 하고 있는지, 얘는 항상 이상한 소리를 하고, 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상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하다가는 아마 이십 분, 삼십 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면 그거 좀 양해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준석이가 또 뭐라 했냐, 그거 마, 뭐 말로 남 비판하는 거 아마 제가 하려고 하면 이준석이 제일 잘할 겁니다. 이준석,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하면서 이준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삼인칭 화법 쓰는 자들 정말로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꼴보기 싫고 정말로 가짠타는 생각이 드는데, 이준석이는 꼭 지가 지 이름에 그렇게 자부심이 있는지, 이준석이란 그 인간 자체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꼭 이준석이라고 지가 지 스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제가 그거에 매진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하루에 그런 거 열 개씩 쓰라고 그러면 제가 제일 잘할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한동훈 전 대표가 페이스북에 쓰는 글과 이준석이가 페이스북에 그 늘어놓는 그 뭐 글도 아닌 그런 비유도 되도 않는 비유 쓰는 그 글이 여러분들 같습니까? 그리고 또 이준석이가 아, 지가 제일 잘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지가 제일 잘하는 거, 어, 정치권에 들어온 지 지금 십 몇 년 지났습니까? 거의 십오 년 다 됐는데 지가 제일 잘하는 거 해보라 그런 말입니다. 왜 지금까지도 못했냐 그 말입니다. 아니, 흑화하면 잘한다며, 선동 잘한다며, 자기같이 선동 잘하는 사람이 흑화하면 재밌어질 거라며 왜 지금까지도 재밌는 모습이 없냐 그 말입니다. 아니, 지가 뭘 하려고 하면 잘하냐 그 말입니다. 대체 뭘 하나 잘하는 걸 좀 해봐라. 정말 이준석한테 진심 어린 조언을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아니 하루 종일 핸드폰만 하고 있더만 지 팬클럽 거의 사실상 지 지지자들 몇 명 되지도 않는 어, 지 이준석 수집회 연 그 청년이 말이야, 거기 술자리에 앉아있는데 지 핸드폰만 보고 팬코만 보고 이렇게 있더만 그, 어? 그, 그 시간에 어, 지 페이스북에다 글 남기고 그 시간에 어, 하루에 열 개씩 백 개씩 쓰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 개신당 대표가 정말로 잘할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정말로 어, 이 이재명 정권을 갖다가 공격하고 정말로 유효한 어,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어, 그 수단이 있다고 한다면 이준석이가 여러분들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그런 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 못하겠습니까? 못하지 않습니까? 왜냐? 지금까지 유효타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이준석이가 이준, 이재명 정권을 공격해서 어떤 유효타가 있었냐 그 말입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못했던 걸 지가 마음만 먹고 하려고 하면 컴퓨터 앞에 앉으면 하루에 그런 거 열 개씩 쓴다고? 아니지. 여러분들 한동훈 전 대표가 한 개를 써도 이준석 이란 자가 뭐야 하루에 천 개, 백 개, 뭐 만 개를 써도 그게 여러분들 같냐 그 말입니다. 효과가 다르고 그 다음에 이 국민적 호응이 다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문제의 핵심을 짚는 그 실력이 다르고, 이준석이가 쓴 걸 보면 여러분들 이거는 마치 제가 난독증에 걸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고 말입니다. 뭔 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 건지, 이자가 과연 대학을 나온 자인가, 이자가 과연 하버드를 나온 자인가, 하버드라는 그 대학의 수준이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인가, 하버드라는 대학에서 정말 이자한테 졸업장을 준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을 정도로 글이 정말로 형편없다. 근데 그 글을 갖다가 그렇게 지가 자부심을 느끼고 그렇게 자기가 글을 잘 쓴다고 어? 필설이 지가 어, 좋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객관적 입장에서 이준석의 글은 정말 최악이다. 으 진짜 싫다. 이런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준석이 또 뭐라 그랬냐. 근데 정치는 이제 그런 것을 넘어서, 하, 그럼 말을 말든가 뭘 그런 걸 넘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준석이도 지 나름대로 정치인 아닙니까? 한동훈 전 대표도 정치인 아닙니까? 그럼 뭐 정치는 그런 걸 넘어야 된다고 하면 앞에 뭔 쓰잘데기 없는 그 군더더기 갖다 왜 붙여놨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준석의 말이 이준석의 글과 일치하는 게 뭐냐면 군더더기가 너무 많다. 쓸데없는 얘기가 너무 많다. 그리고 뭐 넘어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실질적인 성과를 내고 어떤 변화를 만드는 정치로 가야 되는 것이고, 저도 그쪽 방향으로 제 역량을 늘리려고 하는 것이지, 이준석이가 지금까지 정치권에 들어와서 십오 년 이상 있으면서 대체 이준석이가 어떤 실질적인 성과를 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뭘 해봤습니까? 이준석이가 어떤 법안을 갖다가 통과시켜봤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법안이 이준석법 이런 식으로 나온 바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하다못해 이준석이가 개신당 만들고 나서 이 정당 국고 보조금 받은 거 여러분들 그거 갖다가 반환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반환하고 그거 일부 썼지 않습니까? 그 뒤에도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이 정치자금법 개정해가지고 그거 갖다가 어, 국고에 환수되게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지금까지도 그 법 여러분들 만든 바가 있습니까? 그 법 통과된 바 있습니까? 정치인이 말을 했으면, 그리고 또 국회의원이라는 그런 권한을 가진 그 자리에 앉게 됐으면, 그리고 또 지가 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고 했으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실질적인 성과를 내야 되는데 이준석이가 개신당이 뭘 했냐 그 말입니다. 근데 이준석이가 지금 그 누구한테, 이 한동훈 전 대표한테 뭘 하겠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준석이가 그 누구한테 뭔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할 자격 자체가 있는지 아니냐. 이준석 지가 뭐 하나라도 해봤냐, 뭐 하나라도 성과를 만들어봤냐 이 말입니다. 이준석도 뭐라 그러냐, 제가 뭐 사실 말하고 글 쓰는 걸로 정치할 것 같으면 거기에 매진하면 그것보다는 한동훈 대표하는 것보다 잘할 자신 있다. <coughs> 하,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평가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 어, 이 기사를 읽는 제가 약간 속이 안 좋아지고 아마 제 얘기를 전해듣는 여러분들도 혈압이 오르시고 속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이준석이 또 뭐라 했냐면, 왜냐하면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사실 과거에 본인이 이제 국민의힘 대표로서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을 때 실질적인 정치적 영향을 투사할 수 있을 때 그걸 했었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비상대책위원장 당대표로 있을 때 어떤 정치적 성과를 거둔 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기사로도 썼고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이준석이가 국민의힘 당대표로 있을 때 국민의힘 지지율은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이준석이가 국민의힘 당대표로서의 역할을 했던 거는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입니다. 이때 당시에 한국갤럽 기준으로 국민의힘 지지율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구월 이후에 대선 경선이 진행됐고, 그 다음에 그 대선 경선 결과 윤석열이라는 자가 여러분들 대선 후보가 됐지 않습니까? 그 뒤로는 대선 후보의 판이 됐기 때문에 이 국민의힘 당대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이준석이는 그렇다면 뭐, 뭐, 뭐 이제 그만 뭐 하고 이렇게 하고 지 혼자 나갔지 않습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당 대표로서의 역할을 한 바가 없습니다. 근데 당 대표, 정치인은 지지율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지율이 있어야 어떤 정책도 낼 수가 있고, 지지율이 있어야 그 정책을 갖다가 통과시킬 수가 있고, 지지율이 있어야 그걸 갖다가 어 집행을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준석이가 당대표를 했을 때는 지지율이 오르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근데 한동훈 전 대표가 비상대책위원장 할 때 여러분들 어, 국민의힘 지지율이 어땠습니까? 어, 떨어지고 있던 윤석열의 지지율은 또 어땠습니까? 그리고 또, 어, 대선 주자 지지율은 어땠습니까? 지금의 이재명보다 지지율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보다 지지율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떨어지고 있던 윤석열의 지지율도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시절에 올라갔다 그 말입니다. 이게 성과입니다. 뭐 성과, 그런 성과는 너무나도 많습니다만 이런 성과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준석이는 무슨 성과가 있습니까? 뭐 저기 천하용인 말고 천직자지 말고 뭔 성과가 있냐 그 말입니다. 그 성과도 아니지만은 이준석이가 내세울 거라고 해봤자 그것밖에 없는데, 그것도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철저하게 외면받고 버림받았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지 혼자 노원구 저기 뭐야 마포 숯불갈비에서 무슨 나무 위키에 뭐 나오는 역사적 선언이 될 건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 혼자 뛰쳐나가서 개신당 만들고 어 여보 이낙연 손잡고 뭐 했지 않습니까? 근데 뭔 성과가 있냐? 어, 성과가 있는 사람이 한동훈 전 대표를 비판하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수긍할 수 있지만, 이준석 같은 자가 아 제가 맘만 먹으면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제가 맘만 먹으면 하루에 열 개씩 써서 이재명 정권을 공격할 수 있고 저는 정치적 성과를 낸 바가 있고 어 근데 한동훈은 말도 못하고 글도 잘 못 쓰고 유효타도 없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정말로 이건 초딩도 아니고 요새 초딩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정말 성숙합니다. 요새 어린이들도 이런 식의 유치한 화법은 쓰지 않습니다. 요즘 어린이들도 자기 객관화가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천구백팔십오 년생입니까? 우리 나이로 마흔한 살, 어? 만 나이로는 마흔 살 먹은 이준석, 우리 이준석, 우쭈쭈 이준석이가 지금 이런 소리를 공개적으로 늘어놓고 있으니 정말 개신당 지지자들은, 정말 <laughs> 이준석 지지자들은 참 어떤 정신세계를 가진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이준석이 또 뭐라 했냐. 음, 그런데 그때는 그런 변화를 만들지 못하고 지금 와가지고 이제 사실 페이스북이 유일한 수단이자 무기인 상황이 돼버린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좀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러분들 이준석이도 국민의힘 당대표였습니다. 근데 이준석이가 윤석열과 싸웠습니까? 윤석열한테 어떤 변화를 촉구했습니까? 윤석열과 여러분들 <clears throat> 김건희 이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어떤 갈등 이런 상황에서 수세에 몰린 상황에서 어, 그 정말 변화를 촉구하기 위해서 정말 집요하게 지속적으로 계속 싸운 바가 있습니까? 오히려 김건희하고 통화했지 않습니까? 김건희하고 문자 나눴지 않습니까? 김건희 만나러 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윤석열의 그런 공천 개입성 그런 것, 전화, 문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한동훈 전 대표는 비상대책위원장도 하고 당 대표도 했습니다. 그때 정말 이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 그리고 또 전 국민이 바랐던 이 당정관계 어, 정립, 그 다음에 이 대통령실의 이 당 개입, 당무 개입, 차단 이런 것들을 갖다가 위해서 노력했고, 또 이 국민 눈높이, 이 민심에 맞춰서 정말 이 국정이 운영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윤석열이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조언, 충언을 했지 않습니까? 윤석열이가 그걸 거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게 성과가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상황이 많이 달라졌겠습니다만, 그 성과가 안 난 게 여러분들 한동훈 전 대표의 책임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김건희의 책임입니까? 이 책임 관계가 너무나도 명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또 이준석이 당대표 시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준석이는 대체 어떤 정치적 성과를 내놨으며 어떤 식으로 자기가 영향력이 있을 때, 권한이 있을 때, 정치적 영향을 투사할 수 있었을 때 이준석이는 대체 뭘 했느냐? 이준석이는 그런 권한과 권위를 갖고 있었을 때, 물론 이준석이가 권위는 없었지만은 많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어? 대체 뭘 했느냐? 근데 지금 와서 누구에게 뭔 소리를 하고 앉아있느냐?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있을 때 잘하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거듭 한 대표를 세게 꼬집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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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입니다. 있을 때 잘하지 그랬냐, 이준석. 당대표, 그 알량한 당대표직 할 때, 그 얼마 되도 않는 당대표 할 때 제발 잘하지 그랬냐. 지금 와서 뭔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 거냐. 당대표로 있을 때도 그때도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어, 이준석이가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이랑 서로 머리채 잡은 것 정도였지 사실 한동훈 전 대표가 정치 개혁안을 낸 적은 없거든요. 머리채 싸움을 했다고 윤석열 당시 대통령과 한동훈 전 대표를 싸잡아 깎아내렸다. 그러면서 이준석이가 이제 마지막으로 자화자찬 하는 게 또 뭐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국민의힘 대표할 때 보면 시험 봐서 공천 부적격자 가르자부터 시작해서 정치자금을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후원의 제도를 바꾸자라든지, 아니면 선거제도를 투명하게 바꾸기 위해 선거 일정을 전부 다 바꿔서 국회의원과 나머지 의원들을 동시에 선출하자든지 이런 정치개혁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그런 얘기를 잘 듣지 못했거든요. 여러분들 한동훈 전 대표가 여러분들 이 정치개혁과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제안을 했습니까? 딱 지금 이 이준석의 이 궤변을 갖다가 들으면서 딱 생각난 게 여러분들 뭡니까? 국회의원 정수.
국회의원 정수, 어, 정원 축소 이런 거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국회의원 후원회 이런 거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정치개혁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때 국민적 호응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준석이 얘기한 거 뭐 시험 봐서 공천 부적격자 가르자, 정치자금 투명화, 선거제도 투명화. 여러분들 이준석이 어떤 주장인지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그게 어떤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졌는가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시험 봐서 공천 부적격자 가르자. 그래서 국내 지방선거 입후보자 수준이 올라갔습니까? 그래서 국내 어, 각 지방의회에 지금 포진한 지방의원들의 그런 어떤 의정 활동이 정말 과거와는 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향상됐습니까? 그런 것도 없지 않습니까? 실질적인 성과가 뭐 없지 않습니까? 뭐 나는 국대다? 나는 국대다, 나는 국민의힘 대변인이다. 그게 뭐 어쩌라고. 지, 어, 지 말 잘 따르고, 어, 지 스피커를 키운 거지. 그게 뭔 성과냐, 그 말입니다. 아, 되도 않는 거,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거, 국민들이 대체 뭘 했는지도 모르는 거, 지 혼자 자화자찬을 하고 있으니 정말로 그 모습이 안타깝다. 이런 자가 여러분들 한때, 어, 보수 야당의 대표였고, 이런 자가 한때 집권 여당의 대표였고, 이런 자가 여러분들 지금도 나와서 지가 한동훈보다, 어, 말과 글이 낫고, 지가 더 잘한다, 지가 맘만 먹으면 공격도 잘한다. 이런, 이런 망상에 사로잡혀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걸 보는 거의 대다수 우리 국민들은 어떤 마음일까? 정말 제가 지금 현재 느끼고 있는 이런 복잡한 감정들을 똑같이 느끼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그런 거를 지금 같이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이준석은 가망이 없다. 이준석은 미래가 없다. 이준석인 그 망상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준석은 나 이준석이야말로 최고, 나 이준석이야말로 정말 최고의 천재, 나 이준석이야말로 그 누구보다도 말과 글이 앞서고 그 누구보다도 인기가 많고 그 누구보다도 매력적이고 그 누구보다도 어, 정치적으로 유망하다는 이런 착각에서 벗어나야, 자기의 실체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작업부터 먼저 해야 그나마 그나마 어, 뭐 정치적으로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그나마도 그 비호감도 일 위 여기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일말의 기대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벗어나는 게 아니라 벗어날 수도 있다는 일말의 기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지막으로 이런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특히 이준석의 자화자찬, 이준석의 망상, 이준석의 한동훈 폄하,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떤 평가를 하고 계신지 여러분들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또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